친구들 안녕. 이번 주에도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자. 다들 준비되었지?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자.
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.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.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날 위해 이 땅 오신 사랑의 예수님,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큰 사랑, 예수님 행하신 일 기억할래요. 일어나요 포도주 되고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고 파도가 잠잠해지는 하나님의 아들 찬양해요. 날 위해 이 땅 오신 사랑의 예수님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큰 사랑 예수님 행하신 일 기억할래요. 우리 향하여 포도주 되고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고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는 하나님의 아들 찬양해요, 찬양해요.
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? 내가 먼저 읽어볼게. 친구들이 엄마 아빠와 같이 따라 읽어줘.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. 아멘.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무슨 내용일까? 우리 빨리 성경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.
몸이 아픈 아주머니는 예수님이 마을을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. 아주머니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에게 가까이 다가갔어요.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병이 나을 거야. 아주머니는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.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. 와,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. 예수님, 감사합니다. 예수님이 몸이 아픈 아주머니를 고쳐주셨어요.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주시는 분이에요.
우리 이번에는 기뻐하는 여자의 눈, 코, 입을 그려보자.
우리 이제 엄마 아빠랑 꼭 안고 함께 기도하자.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십이 과 공과 만들기를 해보자. 같이 주기도문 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칠게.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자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
친구들, 우리 이렇게 매주 즐겁게 예배하자. 다음 주에 또 만나. 안녕.